국정원이 유우성 씨를 간첩으로 몰기 위해 증인까지 협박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때문에 수사 과정과 1심 또 항소심에서의 국정원 불법 행위에 대한 검찰의 수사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검찰이 중국 정부가 위조라고 밝힌 유 씨의 출입경 기록에 대해 법정에서 수차례 거짓말을 한 사실이 드러나 파문이 커지고 있는데요. 검찰은 국정원을 통해 비공식 루트로 기록을 받고도 중국에 공문을 보내서 정식으로 받은 것이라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국정원과 검찰의 이 짜고 치는 고스톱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국민적 우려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날치기 처리된 한미 FTA가 발효된 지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발효 2년에 대한 평가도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에서 호주에 이어 캐나다와의 FTA까지 체결해 농축산업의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노동자, 농민을 위시한 이 시민단체가 기자회견을 열고 한미 FTA 재협상과 함께 정부의 사회적 재논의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각종 공공부문 민영화라든지 재벌 규제하고도 이 TPP는 저는 맞물렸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우리 공공부문의 민영화를 강행하고 알짜 공기업의 자산을 매각하고 그런 과정에서 또 그 해외 자본들이 거기에 들어와서 그것들을 전부 다 재벌 대기업이라든지 해외 투기자본들이 그것들을 인수하고 결국은 FTA라는 TPP에서 그것을 여러 가지 독소조항으로 해서 되돌릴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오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서울 도봉구의 한 사회복지법인, 수년간 시설의 장애인을 폭행하는 등 인권을 유린해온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폭행도 모자라 장애인 수당까지 가로챘다고 하는데요. 장애인들을 보호해야 할 시설이 오히려 지옥이었던 겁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판 아우슈비츠로 불리고 있죠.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 제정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보건복지부가 피해자 실태조사에 착수해 피해자들의 명예회복과 또 실질적인 구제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가 폐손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정부의 첫 공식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부는 이 같은 조사 결과를 내놓으면서 의료비와 장례비 지급 등 피해자 지원 방안도 함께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긴급 구제 성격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가습기 살균제 피해 조사 결과 설명회가 열렸는데요. 피해자를 비롯한 유가족들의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사실은 정부가 우리 구제를 해주기 위해서 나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회가 압박을 하고 국회가 압박을 하고 여론이 나빠지니까 최소한도로 이제 뭐 법을 만들어달라고 했는데 기존에 있는 법을 이제 급하게 뜯어 고쳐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대응하는 거고.
이 문제가 이게 기업이 만들어서 만든 제품이고 국가가 허가하는 이런 뭐 암묵적으로 인정했든 아니든 간에 어떤 국가의 체제 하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전폭적인 어떤 국가적 책임, 기업적 책임이 있는 부분인 것이 저희들의 상식인데 실제로 지금 이런 그렇게 되고 있는 게 아니죠.
젊은 세대들을 위해 아낌없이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떠나신 위안부 피해자 고 황금자 할머님. 할머니가 남기신 유산 전액 7천만 원이 오늘 강서구 장학회에 전달됐습니다. 강서구는 할머니의 기금을 황금자 여사 장학금이란 이름으로 2007년부터 12명의 학생들에게 학비를 지원해 왔는데요. 오늘은 대학생 2명이 황금자 여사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 장학금 수여식에 고발뉴스가 다녀왔습니다.
강서구 장학회의 황금자 여사 장학생으로 선발하여.
예, 굉장히 이제 어렵게 사시면서도 이제 한 푼 두 푼 이제 본인 쓰실 거 이제 안 쓰시고 모아가지고 이렇게 좋은 기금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또 그걸 제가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이제 명예롭게 생각을 하고요. 역사 문제가 역사 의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그 교과서 문제도 있었고 이제 젊은 친구들이 역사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우리 이제 아팠던 그런 역사나 그런 것도 다 이제 인정을 하고 계속 그거를 이제 후대에도 전달해줘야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이제 역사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 우리나라를 이제 더 발전시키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